하루 1시간 구독자분들과 50만원 진입으로 10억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는 대성입니다. 오늘까지의 누적 수익은 이제 2억 9,971만 5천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12월 19일 역시 구독자분들과 1시간 정도 진행하면서 76만원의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고, 저 같은 경우 매일 수익 낸 금액 같은 경우 출금을 하면서 부업처럼 단타 매매를 구독자분들과 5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비트코인 단타 매매로 부업을 하는지 타점 설명과 함께 전체 매매 풀영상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루 1시간 50만원 고정 진입으로 구독자분들과 10억 만들기에 도전하고 있는 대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12월 19일 1차 매매에 대한 타점 설명을 먼저 드린 이후에 전체 매매 풀영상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돌아보면서 진입했던 타점을 위주로 빠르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던 대로 비트코인 1분 거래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진입하지 않았던 구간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3분짜리 구독자분들과 첫 진입, 비트코인의 상승을 예측해서 매수로 진입을 했던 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크로스 지표 stochastic을 단타매매에 맞춰서 변형한 지표인데, 과매도 구간에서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향 크로스하는 움직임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크로스가 되는 구간, 파란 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상향 크로스 구간이 나올 때는 매수 타점, 반대로 하향으로 크로스하는 구간이 나온다면 매도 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2월 달만 해도 지금 25번의 타점이 발생을 했는데, 이 25번의 타점 동안 승률이 18번을 수익을 낸 승률이 아주 좋은 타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꼭 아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진입을 했고, 바로 시가보다 1포인트 이상 상승 나와주면서 비트코인 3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지표들이나 제가 실시간 신호송출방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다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보다 구간이 애매해서 패스를 진행을 하다가, 그리고 비트코인 7분짜리 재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이건 제가 평소에는 진입을 안 하는 자리인데 오늘 오후 시간대부터 계속해서 이런 움직임이 많이 나와줬습니다. 지금은 전에 차트가 지금 잘려 있긴 한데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 못한 채 저점 반등 라인이 형성되는 경우가 계속 나와서 매수 진입을 했지만 이건 제가 좀 경험을 통해서 즉흥적으로 괜찮다고 판단을 한 자리라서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상에서는 저점 라인이 하단을 터치하지 못하고 저점이 형성되면서 볼배 하단을 오히려 가지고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와서 이번에는 매수로 진입을 했었던 자리였습니다. 그 결과 지금 보시면 음봉으로 떨어져서 손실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처음부터 다시 돌아보자면 윗꼬리를 먼저 찍고 내려갔습니다. 지금도 되게 빠르게 보이죠. 빠르게 보이지만 고가를 먼저 시작 가격보다 1포인트를 먼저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경우에도 이러면 결과가 조금 애매모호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트레이딩뷰 바이낸스 단위 차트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1초 단위, 0.1초 단위 티크 데이터가 다 기록에 남습니다. 여기 보이는 1분을 티크 데이터로 바꾸면 결과값을 어디가 먼저 찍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과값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7분짜리 매수로 50만 수익을 가져왔고, 그리고 티크 데이터 보는 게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결과가 의심스럽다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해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거래소에서 문제가 있을 리는 없겠지만 또 만에 하나라는 게 있고 또 단 1원이라도 손해를 이런 식으로 보면 안 되는 거죠, 거래소가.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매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패스를 계속 진행을 하다가 비트코인 10분짜리를 재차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볼배 하단이 아닌 저점 라인이 형성될 경우 이 저점 라인 반등이 계속해서 유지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똑같은 원리로 10분짜리도 하단이 아닌 저점 반등을 노리고 한번 노려봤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볼배 하단까지 근데 조금 운이 좋게 내려와줬죠. 하단까지 미리 빠져주면서 반등을 조금 손쉽게 가져왔던 자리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추가적인 진입은 없었고 해당 1차 매매는 약 10분 정도 진행하면서 132만원의 수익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실시간으로 부업처럼 하루 1시간씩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업으로 단타 매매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들이 분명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 나는 영상뿐만 아니라 손실이 나는 영상도 매일 실시간으로 진행하면서 다 보여드리고 유튜브에도 모두 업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현실적인 단타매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는 전체 매매 풀 영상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끝까지 시청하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